우리 몸의 방어작용, 면역, 면역력 높이는 홍삼, 우리 몸 건강 지킴이, 세계가 알아주는 대한민국 육 년근 홍삼, 면역력 증진, 피로 개선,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, 기억력 개선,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까지 식약처가 인정한 홍삼의 오 대 기능성을 한 번에 뚝뚝 진하게 농축된 이 진한 홍삼 농축액을 드시기 좋게 스틱에 담은 건강기능식품, 하루 한 포 언제 어디서나 쭉! 삼십팔 년 건강기능식품 전문기업 태웅식품 하루 홍삼 면역 고려 홍삼정. 잠깐, 지금 주문하시면 한 장에 무려 만 원씩 판매되는 초특급 항균 마스크를 네 장이나 특별 증정.
진한 고려 홍삼정을 한 포에 십 그램도 아닌 무려 십오 그램이나 듬뿍 홍삼 특유의 그 쌉싸름한 사포닌 성분 진세노사이드 알지 원, 알비 원, 알지 쓰리의 합이 십 밀리그램, 고형분 육십삼 퍼센트 이상. 이 성분 함량을 꼭 확인하십시오.
홍삼 건강기능식품은 사포닌 함량이 매우 중요합니다. 사포닌이 얼마나 들었는지 성분 함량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
홍삼 핵심 성분 사포닌 함량 확인 필수. 홍삼 특유의 쌉싸름한 사포닌 성분 진세노사이드 알지 원, 알비 원, 알지 쓰리의 합이 십 밀리그램, 고형분 육십삼 퍼센트 이상. 점점 약해지는 면역력이 걱정될 때 기력이 쇠해지신 부모님께 활력을, 열심히 일하는 우리 남편 화이팅! 학교 가는 자녀에게 영양 보충 쏘! 오늘 온 국민 건강 증진, 면역력 증진을 위해 가격을 낮추고 또 낮췄습니다. 하루 한 포, 한 박스에 일주일분, 하나 둘 셋 넷, 무려 팔 주분이나 여기 무료 체험분 한 박스를 더 무려 구 주분. 게다가 지금 주문하시면 미래형 섬유 에이티비 유브이 플러스 원사를 사용, 이중 직조, 항균, 방취, 자외선 차단, 급한 속건 기능까지 갖춘 한 장에 무려 만 원씩 판매되는 초특급 항균 마스크를 네 장이나 특별 증정하는데도 무려 십구만 원 파격 인하, 단 칠만 구천구백 원. 두 세트 구매 시 만 원 더 추가 할인까지. 일주일 무료 체험분 다 드셔보시고 불만족 시 환불 보장까지. 이 귀한 홍삼정을 이 가격에 이렇게나 많이, 다시 없는 특별 기회, 얼른 전화주세요.
요즘 면역력이 걱정되십니까? 피로가 좀처럼 풀리지 않으신다고요? 자, 하루 홍삼 면역 고려 홍삼정, 면역력 증진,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 홍삼의 오 대 기능성을 한 번에 쭉 드시기만 하면 너무 간편합니다.
뚝뚝 진하게 농축된 이 진한 홍삼 농축액, 벌꿀, 영지, 생강, 숙지황 등 부원료까지 간편한 휴대로 언제 어디서나 쭉쭉쭉.
홍삼 건강기능식품이라고 다 같은 게 아닙니다. 사포닌 함량 꼭 따져보십시오.
면역력을 키워야죠.
면역력 증진, 피로 개선, 혈소판 응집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, 기억력 개선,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까지 홍삼의 오 대 기능성을 한 번에 뚝뚝 진하게 농축된 이 진한 홍삼 농축액을 낱개 스틱에 담아 주머니에 쏙! 바쁜 일상에도 언제 어디서나 쭉! 남녀노소 누구나 활력 충전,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음. 나를 지키는 힘, 면역력, 하루 홍삼 면역, 고려 홍삼정.
이렇게 홍삼 함량이 높은데도 게다가 무려 구주 구성을 드리는데도 이 가격, 비결이 뭐냐고요?
삼십팔 년 기술과 노하우, 건강기능식품 전문기업 대웅식품, 백 퍼센트 국내산 육 년근 홍삼만을 엄선, 인삼 수매부터 홍삼화, 추출, 농축, 제품 생산까지 전 공정 직접 운영으로 가격을 획기적으로 낮추고 Made in Korea의 자부심으로 해외 수출까지. 오늘 하루 한 포, 한 박스에 일주일분, 하나 둘 셋 넷, 무려 팔 주분이나 여기 무료 체험분 한 박스를 더 무려 구 주분. 게다가 지금 주문하시면 한 장에 무려 만 원씩 판매되는 초특급 항균 마스크를 네 장이나 특별 증정하는데도 무려 십구만 원 가격 인하, 단 칠만 구천구백 원. 두 세트 구매 시 만 원 더 추가 할인까지. 농축된 힘, 조상들의 수천년 지혜, 백 퍼센트 국내산 육 년근 홍삼만을 엄선, 벌꿀, 영지, 생강, 숙지황 등 부원료까지 하루 홍삼 면역, 고려 홍삼정.
육 년근 홍삼의 진한 농축액,
뚝뚝 진하게 농축된 이 진한 홍삼 농축액, 홍삼 특유의 쌉싸름한 사포닌 성분, 진세노사이드 알지원, 알비원, 알지쓰리의 합이 십 밀리그램, 고형분 육십삼 퍼센트 이상.
식약처가 인정한 오 대 기능성,
이 진한 홍삼 농축액을 드시기 좋게 스틱에 담은 건강기능식품.
면역력이 중요하죠.
나를 지키는 힘, 면역력이죠.
뚝뚝 진하게 농축된 이 진한 홍삼 농축액, 면역력 증진, 피로 개선, 혈소판 응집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, 기억력 개선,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까지 홍삼의 오 대 기능성을 한 번에. 잠깐, 지금 주문하시면 한 장에 무려 만 원씩 판매되는 초특급 항균 마스크를 네 장이나 특별 증정.
높은 사포닌 함량에 한 포에 십오 그램이나 담아서 무려 구 주분을, 그것도 먹기 좋게 개별 포장 다 해서 드리는데도 이 가격?
아, 믿어지십니까? 얼른 전화주세요.
수많은 인증과 수상에 빛나는 삼십팔 년 건강기능식품 전문기업 대웅식품. 백 퍼센트 국내산 육 년근 홍삼만을 엄선, 위생적인 지엠피 인증시설에서 직접 생산, 제조방법 특허 획득. 점점 약해지는 면역력이 걱정될 때, 피로가 쌓인 게 느껴질 때, 기력이 쇠해지신 부모님께 활력을, 열심히 일하는 우리 남편 파이팅! 학교 가는 자녀에게 영양 보충 쏘! 하루 홍삼 면역 고려 홍삼정. 오늘 하루 한 포, 한 박스에 일주일분, 하나 둘 셋 넷, 무려 팔 주분이나 여기 무료 체험분 한 박스를 더 무려 구 주분. 게다가 지금 주문하시면 미래형 섬유 에이티비 유브이 플러스 원사를 사용, 이중 직조, 항균, 방취, 자외선 차단, 급한 속건 기능까지 갖춘 한 장에 무려 만 원씩 판매되는 초특급 항균 마스크를 여성용 두 장, 남성용 두 장, 총 네 장이나 특별 증정하는데도 기존가 이십육만 구천구백 원에서 무려 십구만 원 파격 인하, 단 칠만 구천구백 원. 두 세트 구매 시 만 원 더 추가 할인까지. 일주일 무료 체험분 다 드셔보시고 불만족 시 환불 보장까지. 이 귀한 홍삼정을 이 가격에 이렇게나 많이? 이번 기회에 온가족 건강 증진, 면역력 증진에 도움받으세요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